아들에게 7천만 원을 해주고 손주들을 위해 온종일 허리 한번 못 펴고 일했습니다. 그런데 석 달 만에 온 아들의 전화가 뭔 줄 아세요? 엄마, 애들 학원비 좀 보내줘. 안부 한마디 없이 1분 만에 끊긴 전화기 앞에서 저는 무너졌습니다. 그래서 딱 한 달만 먼저 연락하지 않아 봤습니다. 어땠을까요? 처음엔 죄책감이 들었지만 곧 놀라운 평온함이 찾아왔습니다. 제가 손을 놓으니 그제야 아들이 저를 궁금해하기 시작하더군요. 여러분, 자식에게 헌신하지 마세요. 자식이 당신을 존중하게 만드세요. 지혜로운 침묵과 적당한 거리가 당신의 노후를 우아하게 만듭니다. 더 자세한 이야기는 아래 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